Every day, I start with a big power diesel. I go the distance, more than one hundred thousand miles a year, to keep the promise. This is what I do. This is my life. I'm proud to stand alone. It's who I am. Diesel Gypsy. 안녕하세요. 오늘 아이다호 포스트 팔스에서 출발, 최종 목적지 오리곤 톨레도에 위치한 조지아 퍼시픽 펄프밀에 도착 후 현재 하차 중에 있습니다. 하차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서 현재 편집 작업 중에 있고요. 오리곤 톨레도에서 하차 후 그 다음 상차지 픽업 오다가 아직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아마 자고 나면은 내일 아침 되면은 픽업 오다가 들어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행 시간도 한 두 시간가량 남아있고 해서 하차가 완료되면은 아이 파이브 상 알바니 오리곤에 위치하고 있는 러브스 트럭스탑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색깔이 연한 부분 있죠? 저 부분이 오리곤에서 유일한 평지 구간입니다. 나머지 구간들은 높고 낮은 산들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리곤은요. 저 부분에서 농사들을 대부분 짓고 있습니다. 오늘 아이다호 포스트 팔스에서 출발, 워싱턴을 비스듬히 가로지르고요. 그리고 다시 오리곤으로 들어와서 워싱턴과 오리곤을 나누는 주 경계선이 되는 콜럼비아 강을 따라서 쭉 이동 후 최종 목적지 오리곤 톨레도까지 운행한 약 한 오백 마일, 대략 팔백 킬로미터 남짓한 운행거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현재 위치 포스트 팔스 아이다호에 위치한 러브스 트럭스탑입니다. 조금 전에 막 일어나가지고 지금 정신을 차리고 있는 중이고요. 바깥 기온은 그렇게 낮진 않네요. 영하 이 도를 보이고 있는 지금 현재 영하 이 도요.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 것 같고요. 솔새가 바람에 흔들흔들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아이다호 이쪽은 눈이 아직 오지 않았어요. 정신 차리고 내려가서 돌쇠 이놈 pre-trip을 해놓고 오늘 아침을 뭘 먹어볼까? 누룽지? 누룽지든지 뭐든지 후딱 해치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야 또 살까 아닙니까? 뭐고?
<laughs> 네, 참. 이놈이 바람에 날려갖고 돌쇠 옆에 와갖고 떡 자리를 하고 있네요. 이게 공처럼 하이웨이를 이쪽에서 저쪽으로 막 건너다니기도 하고 그럽니다. 많죠, 이게? 어, 또 어디로 또 굴러가노 또. 이 차 밑에도 하나 들어가가지고 있죠. 그나저나 돌쇠 이놈 몰골이 개판 오 분 전입니다. 어제 눈을 탔다고 까마귀가 친구하자 하겠습니다. 돌쇠한테. 요 앞에 세차장 가고 세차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요 앞에 세차장이 하나 있거든요. 세차를 한번 해주고 그렇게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 한 사, 오일은 눈은 안 밟아도 될 것 같거든요.
지금이 미국 연휴입니다. 연휴요. 오늘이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고요. 어제가 추수감사절, 어제가 Thanksgiving Day였고요. 목, 금, 토, 일, 목, 금, 토, 일 사 일 동안 연휴를 가져버리더라고요. 미국만 연휴입니다. 캐나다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캐나다 Thanksgiving은 지난달에 했습니다. 누룽지를 한 냄비 끓이고 있습니다. 아침에 속이 편안하게 누룽지탕으로 묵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커피도 향긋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만하면 싹 다 끓은 것 같죠? 누룽지 하나에 반찬이 너무 많은 거가? <laughs> 일단은 다 끄집어냈습니다. 열무김치, 쥐포무침, 일미무침, 그리고 총각김치. 총각김치 이게 맛나더라고요. 마트에서 산 겁니다. 그런데도 제 입맛에 딱 맞더라고요. 어제 오다가 한 끼 먹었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아침부터 감사하게 누룽지로 속을 든든하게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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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젤 집시 끝이 없는 방랑을 하네. 밤에는 별 따라 낮에는 꽃 따라 외로운 디젤 집시. <laughs> 아침부터 오늘은 맛이 살짝 가버렸네요. 조금 전에 누룽지 먹으면서 생각난 게 있는데, 제가 캐나다 처음 왔을 때 이천육 년도 칠 년도 그때만 하더라도 한국 마트가 진짜 많이 없었어요. 특히나 제가 살던 마니토바 위니펙 거기는 아리랑 마트인가 하나 있었고, 그때는 팔팔도 없었거든요. 그때는 팔팔 마트도 없고 아리랑 마트하고, 그리고 또 저쪽에 뭐 조금 한적한 곳에 조그만한 구멍가게 하나 있고 그랬어요. 그게 전부 다였거든요. 아리랑 마트에 가갖고 전부 다 싹 다 디비봐도 누룽지를, 누룽지를 만들어갖고 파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누룽지가 먹고 싶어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처음 와가지고는 위니펙 다운타운에 있는 그 초고층 아파트에 살았거든요. 그때 당시에 이십오 층짜리 건물인가 삼십 층짜리 건물인가 그랬는데 거기에 십칠 층에 살았거든요. 그 누룽지가 먹고 싶어가지고 그거 빵 굽는 트레이 있다니까, 빵 굽는 양철 트레이요. 거기다가 밥을 얇게 펴가지고 오븐에다가 이제 쌀을 살짝 이렇게 태워갖고 먹으려고 오븐에 온도를 좀 올려놓고 나와서 거실에서 조금 이렇게 딴짓 하다가 깜빡 잊어버렸어요. 그걸 갖다 그대로 놔놓고 이제 욕실에 갖고 저는 샤워하고 있는데 난리 법구시가 난 겁니다. 막 연기가 차고 막 소방 경보등이 울리고 <laughs> 그래갖고 후딱 창문부터 열고 환기부터 시키고 있는데 바깥에 사람들 목소리가 웅성웅성 들리더라고요. 입구 현관문을 살짝 열어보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추운데 바깥에 전부 다 대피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소방차가 오고 난리 법구시가 난 적이 한 번 있습니다. 누룽지 만들어 몰라다가. 오, 자동문 좋았어. 자동문이 아니네요. 수동이네. 자동화 수동이네. 수동화 자동입니다.
세차장 사무실에 붙여놓은 건데요. 아이다호 minimum wage law가 시간당 칠 점 이오 달러입니다. 칠 점 이오 달러요. 연방에서 책정해 놓은 금액이 칠 점 이오 달러랍니다. 그거하고 같이 가고 있다네, 아이다호는요. 이천구 년도부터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안 올랐답니다. 십 년 동안 오르지가 않았답니다. <laughs> 최저임금이 칠 점 이오 달러입니다. 아이다호도 경기가 이천구 년도 이후부터 계속 성장세를 안 보이는 모양입니다. 연방 최저시급도 칠 점 이오죠. 아이다호하고 연방 최저시급이 같답니다. 제일 임금이 제일 센 주가 아마 워싱턴 주인가 그럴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워싱턴 주가 십이 달러인가 십삼 달러인가 아무튼 그 정도 된다더라고요. 아이다호 거의 두 배네, 두 배라. 아마 하기야 이거는 최저임금이니까 최저임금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미국에도 보면은. 미국이 지금 일 인당 국민소득이 육만 오천 달러인가 그 정도 될 건데 우리나라보다 두 배 이상 높은데 연방 최저임금이 칠 점 이오 달러라는 사실에 한 번 더 놀라고, 그리고 아이다호 주, 아이다호 주 자체에서 최저임금도 칠 달러 이십오라는 사실에 한 번 더 놀랍니다. 이천구 년도 이후로 한 번도 오른 적이 없다네요. 각 주별로 소득이 조금 조금씩 다 달라요. 어떤 주는 잘 사는 주는 좀 많이 내고 좀 많이 받고 대신에 좀 tax도 많이 많이 떼고, 조금 인구가 적고 그런 주는 조금 작게 받고 tax도 조금 작게 내고.
예, 세차가 끝이 났습니다. 세차 요금이 뭐 이렇게 비쌌지? Truck wash가 오십오 달러, acid가, acid가 십오 달러, extra work, 눈 털어내는 게 또 십오 달러 다시 추가가 됐네. <laughs> 그리고 trailer wash가 사십오 달러, 이래가지고 합의 총 백삼십 달러 냈습니다. 백삼십 달러. 이야, 이거 왜 이리 비싸노? 블루비컨 거기 가면은 칠십칠 달러면 다 해, 해결이 되는데, 일단은 회사에 영수증 청구해야 됩니다. 일단은 백삼십 달러 payout 했습니다. 눈 털어내는 것도 따로 또 엑스트라 요금을 따로 또 추가를 하네요, 얘들은. 일단은 내려가서 세차가 잘 됐는지 inspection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차 대충대충 해놨네 진짜 얘들. 눈도 하나도 털어내지도 않았구만은 눈도 그대로 있잖아요. 눈도 그대로 있구만 뭐 눈 털어냈다고 돈을 십오 달러를 더 추가라고 그랬네 얘들은. 그냥 보이는 데만 대충 씻어내고 말았네 얘들은요.
아무튼 장사가 잘 안되는 집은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앞에 저 세차장은 맨날 지나다니기만 지나다녔지 이번에 처음 가봤거든요. 두 번 다시 안 가면 되겠죠. <laughs> 세차를 이렇게 대충대충 설렁설렁해 해놓고 돈은 돈대로 다 받아먹고 안 가면 됩니다. 저런 데는. 아이다호 포스트 팔스에 플라잉 제이하고 러브스 트럭 스탑 사이에 있는 에이원 Truck Wash 가지 마세요. 개판입니다. <laughs> 예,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돌쇠를 그렇게 깔쌈하게는 못 씻겨도 그래도 애 대충 이렇게 뭐 묵은 때는 좀 씻겨내고 다시 상큼한 하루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위치 포스트 팔스에서 톨레도 오리건, 오리건 톨레도의 조지아 퍼시픽까지는 칠백구십 킬로미터 나오네요. 오늘은 팔백 킬로미터만 달려가면은 하루 일과를 마무리합니다. 오늘 local time 토요일, 아, 금요일, 아마 내일 모레 이틀 이동해 가지고 월요일 오전에 아마 상차가 픽업이 아마 잡힐 거예요. 아직 next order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내일 아침이나 안 그러면 오늘 오후나 되면 나올 거예요. 워싱턴 Ports of Entry가 문을 열어놨죠. Weigh station입니다. 보고 싶다고 또 들어오라니까 들어가서 살짝 체크를 해줘야 되겠죠. 나는 안, 나는 별로 안 보고 싶은데. 일단 정지. Slow moving. 칠만 팔천 파운드 실려가 있습니다. 지금 칠만 팔천 파운드. 실린 게 아니고 gross가 삼십육 톤, 칠 톤 정도 되죠. 총 중량이 지금. 간단하게 워싱턴에 신고식을 하고 다시 아이 나인으로 올라가 갖고 오늘 또 쉐가까지 한번 달려봅시다.
예, 열심히 달려서 현재는 아이 팔십사입니다. 아이 팔십사에서 일단은 포틀랜드 쪽으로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포틀랜드 한 백오십 마일 전인데 오른쪽에 보이는 요 강은 콜롬비아 리버입니다. 아따야, 콜롬비아 강의 수위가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눈이 녹아가지고 아마 수위가 올랐을 거예요, 이게. 그리고 정면에는 석양이 빨갛게 감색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석양하고 제 시선 사이에는 풍력 바람개비가 여유롭게 살랑살랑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바깥에서는 바람이 거의 없는데 조금 고도가 조금 높은 곳에는 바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느끼는 바람이 전혀 없는데 그 바람개비들이 살랑살랑 잘, 잘 돌아주고 있네요. 진짜 이런 풍경은 돈 내고 와서 봐도 안 아까울 정도의 멋집니다. 화면으로 보시는 느낌이 아마 제가 실제로 보는 느낌하고는 많이 다를 겁니다. 야, 진짜 광활하고 쫙 넓게 펼쳐진 건 아닌데 나름대로 좀 오밀조밀하게 화면에 꽉 잘 차주죠. 지금 오른쪽에는 산이 콜롬비아 강 한쪽 강변을 딱 차지를 하고 있고, 그 사이에는 콜롬비아 강이 흐르고 있고, 그 왼쪽에는 아이 팔십사 위를 우리의 파워 돌쇠가 열심히 달려가고 있고요. 왼쪽에는 풍력 바람개비가 살랑살랑 진짜 여유롭게 돌아간다. 그리고 정면에는 감색 석양이 살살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석양이 야무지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요 타이밍 놓쳐버리면은 요거는 금방 사라지죠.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rest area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잠깐 쉬었다 다시 또 쇠가빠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럼비아 강입니다. 아마 요 포인트가 콜럼비아 강을 가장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일 거예요. 여기가요. 지금 보시는 방향 이쪽이 북쪽입니다. 요쪽에서 왼쪽으로 요렇게 흘러가지고 저쪽으로 해갖고 어, 포틀랜드를 거쳐서 태평양으로 흘러가는 강입니다. 요 강의 시작은 캐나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에서 시작돼 가지고 오는 그런 강입니다. 콜롬비아 강이 미국에 있는 강 중에서 강, 아, 수량이 제일 풍부한 강이라든가 길이가 제일 긴 강은 미시시피 강인가 그럴 거고, 아마 콜롬비아 강이 수량이 제일 많은 강인가 뭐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슬쩍 이렇게 어디서 본 그런 기억이 살짝 납니다. 석양이 예쁘게 물이 들어온다 그죠? 저기에는 하늘에는 초승달이 하나 떠 있고요. 그리고 바람개비들은 일렬 행대로 쫙 서가지고 바람을 잘 받고 열심히 잘 돌고 있네요. 그 아래는 우리 돌쇠가 당당하게 딱 서 있습니다. 그죠? 바람이 조금 쌀쌀합니다.